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지금 은신이라서 상관없겠지? 몇 명 보냐? 닝, 닝 씨발 이 새끼 존나 개 안 입고 없네 진짜. 여기에 도대체 닝이 왜 있는 거냐? 루키가 있어야지. 어, 일단은 굽네 오리지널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엘씨케이 보면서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엘피엘은 좀 기대가 되네요. 아니, 굽네 오리지널 순살 말고 오리지널. 굽네 오리지널 순살이 맛있긴 한데 아까 점심에 쫄면에 소고기 소고기 주먹밥 먹어 소고기 주먹밥 먹어서 오리지널 순살 먹으면은 매크로가 안 맞아. 근데 오리진 지금 굽네 오리지널 딱 먹어야지 순 매크로 맞아. 아, 고추바사삭 나 안 먹어. 난 무조건 굽네 오리지널밖에 안 먹어. 내가 나는 고추바사삭 안 좋아해. 아니, 나는 고추바사삭 도대체 왜, 왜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 맛 하나도 없는데. 왜 먹는지 모르겠어. 맛 존나 없는데. 아니, 그니까 고추바사삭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많잖아. 나는 고추바사삭 내 타입 아니야. 아, 저 이거 고추바삭 아니 고 아니 아니 굽네 시키고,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은신 걸리는데 찾아오시느라고 고생했으니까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특별히 픽 나눠드릴게요. 저만 믿고 투자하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픽 나눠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laughs> 아, 잠깐만, 여기에 치킨무 빼달라고 말을 안 했네.
연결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그 방금 주문한 사람인데요. 조례 금호아파트. 네?
잠시만요.
네.
외포동 오백삼 호요.
네네, 그 치킨무 빼주세요. 그 안 적어놔가지고.
해달라고요?
치킨무요, 치킨무. 그, 그 죄송한데.
네. 잠시만요.
네.
세요.
그 허니멜로 소스 있잖아요.
아, 저 죄송한데 주소가 금호 결국이 오백삼 호 맞으세요?
네네.
저희 예전에 그 오래됐는데 그 외상값 안 주신 거 있으셔가지고
네. 네. 제가요?
이 번호랑 이 주소거든요?
아, 제가요?
예, 예.
아, 그래요? 문자로 그럼 남겨주시겠어요?
네. 네?
문자로 남, 어, 이거 뭐야, 왜 취소돼? 네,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되게 많이 오래되긴 했는데,
네.
예, 그래서 제가 주문 안 받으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뭐지? 몰라 씨발 나도. 아 나 근데 여기서 근데 자주 시켜 먹었는데? 아니 내가 여기서 지금 시켜 먹은 것만 어이가 없네 씨발. 팔월 삼일에 먹었고 칠월 이십칠일에 먹었고 칠월 이십일에 먹었고 칠월 구일에 포장해서 먹었고 유월 이십팔일에 먹었고 오월 십칠일에 먹었고 씨발 뭐야 어이없네. 아니 그니까 내가 거기 이제 조례점을 이제 내가 자주 시켜 먹었지. 집에서 바로 앞이라서. 난 바로 앞에 있거든. 그래서 포장도 해먹고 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불현듯이 기억이 난 게 옛날에 이십 대 초반에 복날에 뭐 그때 국내에서 삼계탕 뭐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거 내가
Welcome back, Arena. We are here, day of twenty, last day of our World's Regional Qualifiers. My name is Mudgeballs. I'm joined by Lyric on the desk today. Welcome to the day. You feeling this morning?
Man, after yesterday, how can you not be feeling hyped?
먹고 돈 안, 돈 안 냈던 걸로 안 냈던 게 갑자기 불현듯이 기억이 났네.
We get I G in the regional qual, in the regional finals. I'm sorry.
그건 그건 거 같아.
That always spells was only a few days ago.
그거 아마 검색하면 나올 거야.
Both those teams securing Suning though.
그 국내에서 삼계탕 그거 이, 옛날에 복날
Yeah.
Suning though.
이벤트로 뭐
Regionals.
I just what I expected it.
팔았었어.
It was exactly what I wanted to happen.
오복치킨인가? 이건가?
It is. I'm so proud, guys.
이거 이건가? 이거네.
Then went on to I G versus F P X.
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네 이거.
Yesterday, F P X falling short at the final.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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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복치킨 이거.
I don't know how they got away with that series.
이거 내가 어 이거 이거 이거.
I don't know how they always seem to get away with it, but they are now coming into our lower bracket. You see L G D against I G, and this started this year off to not make it
Who expected
아니 뭔 씨발.
to Worlds.
진짜 경찰이 찾아와서 안 잡아갔냐.
It's, it's a really, really rough story for them. Also, some of the minor regions as well.
이게 범죄자.
Machi. Lyric, for anyone that does know, Lyric actually coached Machi for a couple of years, so maybe uh,
아니 뭔 씨발 무슨 뭐 이제서 뭐 씨발 바지를 내가 왜 훔쳐가. 안 훔쳐갔어.
just do not miss.
와, 야겔에서 보던 전라동화가 드립이 아니라 리을이응 이었네.
yeah, Peanut is a monster when he can get things like he did in the jungle. When he can control the map, I think is the most important thing.
도대체 어떤 동네인 거냐.
And Nidalee, it, it's like the perfect champion to control.
무섭다 리을이.
And then comes back and wins the series.
근데 굽네도 좀
How is that allowed?
I mean, someone on the I G, someone in the I G just playing Ornn.
쪼잔하긴 하네. 몇 년 전 일 가지고. 에잉.
Yeah, I, well, the crazy thing is he wasn't just playing Ornn.
패딩도 훔치고 바지도 훔치고 치킨도 훔치고 못하는 게 없는.
Like, when you see people play Ornn, you expect them to tanky front, really good hard engage ultimate.
그래 이거 젠지가 이번에는 픽, 이번에는 픽을 존나 잘했네.
That's kind of the expectation of Ornn. The Shy plays Ornn, he, he really embodies that Ornn assassin expectation where he gets into the backline and is fighting the A D carry, is fighting the support.
그래 이게 미드가 트페나 질리언 같은 거 하면은 정글을 좀 센 걸 가져가야지.
Yeah, has on the Ornn.
니달리 같은 거 말고 에이디 쪽으로, 그브나 킨드 이쪽으로.
Interesting performance coming out from him, but
먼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나도 아예 잊고 있던 사실인데 이게 그 배달의 민족으로만 너무 이거 아예 모르고 살았는데 이게 배달의 민족으로만 시켜 먹다가 내가 전화를 전화는 처음 해보거든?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전화 가게 전화에 그게 뜨잖아. 거기에 이제 내가 뭐 체크가 돼 있나봐. 말, 말을 해줘가지고 처음에는 나도 이게 뭔 개소리야 이러고 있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육 년 전에 오복치킨을 내가 먹고 족같아가지고 내가 맛없어가지고 그때 돈을 안 낸 게 기억이 나, 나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마지막에 그 전화할 때 통화 통화할 때 마지막에 그 전화 받으신 분이 내가 그랬어 말을 했어. 아 그런가요? 그러면 내가 그 문자로 계좌로 좀 보내주라고 말을 했는데 이게 그냥 이야기도 나누기 싫다는 듯이 이제 아 됐다 됐다고 이제 그 주문 취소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끊어가지고 내가 전화해가지고 그러기 좀 그래요.
인정인데 육 년 지나서 너 먹튀어 치민아 본사 민원 넣자.
전화 아, 저, 전화 좀 드려야겠다. 아, 씨발 나 지금 잔고에 얼마 있지? 어, 업비트에 넣어놓은 거 다 빼야겠네. 아, 나 이만 원만 빌려줄 이만 원만 빌려줄 사람. 이거 업비트에서 지금 사만 원 빼면은 수수료 내야 되는데 지금 통장에 돈 하나도 없는데 이만 이만 원만 빌려줄 사람. 아 헬스장 왜 환불 안 해주냐고 씨발.
오 년 동안 연락도 씹고 있다가
아 이만 원 누가 빌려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탱커 입장에서도 일 대일로는 어느 정도 때려놓
아 아니 씨발. 아 이거 오, 아니 이거 오, 오복치킨 이거 이만 원 하지 않, 않았을라나 이거.
이만 원 빌려준 게이 홍어에 연쇄 시작됐다. 크크.
아 이거 씨발 전화해서 말을 어떻게 꺼내, 이거 그 화두를 어떻게 꺼내야 되나. 그 아, 일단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든 그 일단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문자 문자로 그 계좌 남겨달라고. 아 이게 용서를 구하는 용기를 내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뭐야 표식 죽었네?
치민아 일단 전화하고 사과한 다음 돈은 헬스장 환불해주면 갚는다 하자. 너도 피해자인 걸 어필해. 치민아 내가 너 속마음 읽어줄까? 하 괜히 방송 키고 전화했네. 마이크 끄고 할걸. 치민이라면 사과하는 척 연기하고 이만 원도 먹튀할 수 있다.
지금은 응답이 없습니다. 잠시
스피커.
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은 응답이 없. 다시 걸어주시기.
육 년 전에 외상하고 이만 원 먹튀한 새끼 그걸 또 기억하고 주문 취소시킨 치킨집 일주일째 환불 안 해주는 헬스장 진짜 뭐하는
어, 게임을 이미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이렐리아가 뚫어내면 이기고 못 뚫어내면 진다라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상황까지 와버렸어요. 그렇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뚫어내도 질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음, 최소 조건이라는 말씀인데요.
동네냐. 치민아 무섭다.
네.
아 진짜 아
일단 볼리베어 위치 그래서
떨어져 있거든요. 특히 bottom 쪽이 완벽하게
미치겠네 이거 씨발.
치민아 우리도 통화 다 들었잖아. 내가 봤을 때 사장이 빡친 포인트는 내 그건 문자로 좀 남겨주세요 하고 주문 계속 이어간 게 아닐까.
아니 나는 이제 거, 거기서는 이제 기억이 안 났, 안 났어. 나는 그 외상이라 그러길래 뭔 소린가 했지. 거기서 이제 외상했다고 전화 끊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니네랑 이야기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나는 처음에 무슨 생각했냐면 누가 내 번호로 뭐 전화해가지고 뭐 했나 방송 보던 사람이 대처가 안 되네 그냥.
지민아, 어차피 치킨은 다른 집에 시키면 되잖아. 사장 덕분에 이만 원도 빌리고 짤짤이로 치킨값도 메꾸고 지금 솔직히 개이득 본 부분 아니냐. 이만 원 빌린 것도 좀 까먹고 나중에 몰랐다고 하자.
우.
에휴, 이 새끼가 프로게이머만 됐으면 티비는 사랑을 싣고 나가서 십 년 전 가난했던 저에게 치킨을 주셨던 사장님 이러면서 감성파리에서 상부상조하는 건데.
여러 가지 뭐 할 말은 있는데.
아니 또 찾아가기에는 또 꼴값 떠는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전화 한 번 더 드려봐야겠다.
근데 다른 대기업들은 이런 것 때문에 위.
아, 그 연향점인가요? 아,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주문하는 거 현장 결제하고 배달 원하면 외상하고 가게 전화 차단하면 천 개.
아가리 닥쳐. <laughs> 씨발.
Serves me correctly.
나도 이런 일이 있을 줄은 몰랐네.
Yeah, we saw in the fourth game, and he looked real damn good, giving him the opportunity to just take over this game.
떡밥 던져진 김에 생각해보자.
You know, you're going to hear me a lot this game, Jack.
저기 말고 외상한 곳 몇 곳이나 되냐?
Instead of calling him Bruce Lee, it's going to be Neatly coming onto the Rift for game number one at the very least.
진짜 궁금해져서 물어봄.
Galio's going to be banned. We've got an Ultra.